때 이른 한파에 전국이 그야말로 겨울왕국이 됐습니다. 오늘은 한낮에도 종일 영하권인 곳이 많은데요. 주말인 내일도 추위는 계속 이어집니다. 서울 아침 기온 영하 8도, 낮 기온은 영하 1도 예상되고 또 충청과 호남 지방의 눈은 내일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구름 영상입니다. 지금 서울, 경기와 강원도 지방은 맑은 하늘 보여주고 있지만 서해안에는 대설특보 속에 계속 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눈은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다가 그치겠지만 서해안 지방 비가 그친 뒤에도 눈이 그친 뒤에도 오후까지 눈이 조금 날리는 곳 있겠습니다. 또 서울 등 그 밖의 지방은 내일도 파란 하늘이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내일까지 내릴 눈의 양입니다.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해안, 제주 산간 많은 곳에는 15cm 이상의 눈이 더 내리겠고요. 충남과 전북 내륙, 전남에는 2에서 7cm의 눈이 예상됩니다. 아침 기온입니다. 서울이 영하 8도, 춘천 영하 12도, 전주는 영하 5도, 부산은 영하 2도 예상됩니다. 오늘보다 조금 높겠고요. 한낮 기온 보시면 서울 영하 1도 등 중북부 지방 일부 지방은 낮에도 영하권의 기온 보이겠고 그 밖의 지방은 대전 1도, 부산은 6도 예상됩니다. 일요일에는 전국이 맑게 개겠지만 다음 주 월요일 또다시 충청이남 서해안에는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